안녕하세요. 은혜선교교회 하현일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언의 은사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가, 이거에 관해서 우리가 이제 나눠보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는 어떤 설명과 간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1편, 2편, 더 필요하면 3편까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들으시고 이대로 여러분들이 행하시게 되면은 예언의 은사를 받으실 수가 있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아멘. 자, 예언의 은사를 받으려면 기도를 많이 하고 방언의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먼저 뭘 놓고 기도해야 되냐면 전제가 붙었어요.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을 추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사랑을 추구한다는 것은 하나님, 내가 영혼에 관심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영혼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영혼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 기도가 먼저 무조건 돼야 되고 이 기도를 할 때 그 마음이 올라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 예언의 은사를 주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무조건 첫 번째 조건은 영혼에 관심 있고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 기도를 계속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이게 전제가 먼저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4장 4절을 보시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에 덕을 세우나니. 아멘. 예언하는 자는, 방언을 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덕을 세우고 예언을 하는 자는 어디에 덕을 세워요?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언은 자기 자신을 절대로 높이는 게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목사는, 은사자는 자기 자신을 보게 하면 안 돼요.
항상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그 인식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때로는 어떠신 분들은 자기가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뭔가를 받아서 자기 자신을 보게 하려고 그래요. 자기 자신에게 높임을 받으려고 그래. 뭔가 자기 자신이 높아지려고 그래. 여러분, 이러면 큰일 납니다. 그 은사 때문에 차라리 안 받으면 될 것을 그 은사를 받아서 오히려 저주의 길로 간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목사나 은사자는 자기를 보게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쳐다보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쳐다보게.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응? 자, 그래서 예언은 하나님의 그 교회, 하나님의 그 나라의 덕을 위해서입니다. 응? 그거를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 중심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언을 받으려고 할 때는, 예언의 은사를 받으려고 할 때는 그 중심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기를 영광을 받으려고 자기가 뭔가 신령한 것처럼 자기를 높인다거나 자기를 내세우려고 한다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응? 굉장히 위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부터 쳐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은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응? 자, 베드로 후서 1장 21절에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예언은요, 사람의 뜻으로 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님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게 예언이라고 분명히 고린도 후서 1장 21절에 기록되어졌어요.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감동을 받아서 전달하는 건데, 때로는 자기의 감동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전하는 신분이 많아요.
이 참 큰일 날 일이죠. 응? 큰일 날 일이야. 응? 그게 왜 그럴까? 그게 왜 그럴까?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싶어서 그래요. 자기가 뭔가, 내가 뭔가 신령하고 뭔가 하기 때문에 자기가 받아야 돼. 그런 칭찬을. 대단하세요. 어쩌면 어떻게 그런 걸 아셨어요? 야, 놀랍습니다. 이런 말들을 자기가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거죠. 응? 그러니까 자기 생각, 자기 감동을 막 얘기하는 거야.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언의 은사를 받으려면요, 베이직, 기본적인 기초공사가 정확히 튼튼하게 잘 돼 있어야 돼요. 이 자체가 안 되는데 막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막 한다는 거야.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을. 그래서 예언을 하시는 분들이 때로는 이상한 인식을 많이 갖게 해요. 그러신 분 때문에. 그리고 안 좋은 인식을 많이 가지신 분이 또 때로는 많아요. 왜? 그렇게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응? 그래서 예언의 은사는요, 뭐가 아주 베이직이 아주 중요한 거야. 기초가. 그리고 마음의 중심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잘해야 돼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예언의 은사를 받으시려면 약간 자기의, 내가 그 은사랑 나랑 맞나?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응? 자, 근데 어떤 걸 생각을 하시냐면 세 가지를 꼭 보세요. 세 가지를 보는데 첫 번째는 내가 성격상 헌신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내가 강한 사람인가? 그걸 첫 번째 보셔야 돼요. 좀 아주 자기밖에 모르는 약간 셀피시한 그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남은 관심이 별로 없어. 나만 잘하면 돼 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신 분들은 예언의 은사를 피하시고 딴 걸 간구하세요. 딴 거를. 그러나 기본적으로 내가 헌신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 항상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남을 많이 생각하고 남을 위해 기도하는 성격이야, 내가 보면. 그러신 분은 돼요. 괜찮아. 그러신 분은 예언의 은사를 간구하세요. 응? 두 번째는 튀는 사람이 있어. 뭔가가 이렇게 좀 자기를 막 내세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뭔가 튀고 자기가 칭찬받기를 원하고 뭘 좀 해주면 그냥 그거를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칭찬 안 해주면 섭섭해. 이런 사람 예언의 은사를 구하지 마세요. 딴 거 구하세요. 왜냐면은 이러신 분은 반드시 예언의 은사를 받으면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고 해요. 응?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딴 걸 구하세요. 응? 성격이 좀 이렇게 튀려고 하고 뭔가 자기가 나타나길 원하려고 하고 뭔가 자기가 보스 기질이 있어. 자기가 해야 돼. 응? 그리고 뭔가 자기를 막 칭찬해 줘야 돼. 위험합니다. 이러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예언의 은사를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딴 거를 구하세요. 딴 거를. 성격이 안 맞아요. 이거는. 만약에 이러신 분 받으면 큰일 납니다. 예, 이상한 쪽으로 빠져요. 자, 세 번째는 말이 많으신 분 있죠. 그냥 간단 명료하게 그것만 얘기하는데 너무 말이 많아. 이러신 분도 딴 걸 구하세요. 예언의 은사 구하지 마시고 딴 거 구하세요. 왜냐하면은 말을 너무 많이 하시면 하다 보면, 이러신 분이 예언의 은사를 받게 되면 하다 보면 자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자기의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위험합니다. 이러신 분들도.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도 예언의 은사 구하지 마시고 딴 거 구하세요. 응? 딴 은사를. 왜냐하면 성격에 맞게 주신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은사 이거 안 준다 이게 아니라 딴 게 있어요. 자기 성격에 맞는. 그러니까 딴 거를 구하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성격에 맞게 주세요. 은사는. 근데 예언의 은사는 요 세 가지가 있으면 안 돼요. 첫 번째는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튀는 마음이라든가 자기를 막 나타내려고 하는 마음, 응? 이러신 분들은 안 돼요. 그 다음에 말이 많으신 분들은 좀 피하셔야 됩니다. 네. 자, 요거를 중심적으로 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은사라는 거는 그냥 막 주먹구구식으로 막 이게 아니라 성격도 맞아야 돼요. 그 다음에 내 스타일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런 거에 봤을 때, 아, 내가 이거는 정말 구할 때 하나님 주시겠구나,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너무 무시하고 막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맞춰야 돼요, 우리가. 응? 그러니까는 여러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예언의 은사는 반드시 방언을 하시는 분 한도 내에 있습니다. 예언의 은사는. 응? 방언을 못하는데 예언의 은사를 받았어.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받을 수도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음식을 밥 한 번을 안 해보고 라면 한 번을 안 끓여본 사람이 내가 지금 요리사가 되겠다고 시험을 봐. 말이 안 되죠. 그죠? 바로 이런 격이야. 말도 안 되는 격이에요. 그래서 예언의 은사는 방언을 하실 수 있는 사람 한도 내에서 구하셔야 돼요. 방언을 받아야 되고 방언을 엄청 많이 하셔야 됩니다. 방언을 그냥 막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방언을 하다 보면 방언이 바뀌어요. 근데 방언이 왜 바뀌냐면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몰랐어요. 방언이 막 바뀌었을 때는. 근데 왜 방언이 이게 바뀌나 했더니 방언이 바뀔 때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방언을 하다 보면 중국어 같은 방언을 해요. 중국어가 아닌데 중국말을 하는 것 같은 방언을 합니다. 그때는 왜 그런 방언을 하게 하시냐면 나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막 쌓여있는 상처, 그동안 이게 풀려야 되는데 풀릴 시간이 없었어. 그냥 계속 상처는 받고 계속 일은 진행해 나가니까 내가 뭔가가 막 쌓여 있더라고요. 응? 이거를 하나 성령께서는 아시기 때문에 그게 치료가 돼야 다음 순서가 넘어가는데 그게 치료가 안 되니까 하나님이 그 중국어 같은 방언을 하게 하시면서 나를 계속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이 상처의 치료를. 응? 그거를 알게 되었어요, 나중에. 그래서 방언이 바뀔 때마다 뭔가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나를 치료한다거나 뭔가 나에게 또 다른 영적인 돌파가 있다거나 또는 나에게 어떤 영적인 또 다른 어떤 기름 부음이 부어진다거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언이 바뀔 때는 그 바뀐 방언들을 이거 뭐야 이상해 그러면서 옛날에 방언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바뀐 방언들을 그날 충분하게 하세요. 응? 뭔가 우리는 몰라 왜 바뀌었는지. 그러나 나중에 알게 되어 있는데 뭔가 그 바뀔 때에는 바뀌는 만큼의 뭔가 성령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충분하게 하셔야 돼요. 이럴 때 뭔가가 자꾸 주어집니다. 응? 그러면서 이 방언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떤 환경을 통해서. 저는 방언을 어떻게 많이 하게 됐냐면 환경이 어려우니까 너무 죽을 것 같으니까, 응? 진짜 못 견디겠으니까, 응? 못 견디다 못해 미칠 것 같으니까 그냥 어떻게 해요? 죽을 수는 없잖아. 진짜 죽고 싶었어요. 근데 죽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니까 죽으라고 방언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뭔가 살아야 되니까 죽으라고 방언한 거예요. 금식을 참 못해요, 제가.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죽으라고 또 금식을 한 거예요. 할지를 못하는데 그냥 한 거예요. 왜? 살아야 되니까. 그냥 금식하면서 방언을 엄청 했습니다, 진짜.
응? 금식하면서, 뭐 운전하면서, 뭐 설거지하면서, 뭐 진짜 하루 종일 한 것 같아요. 뭐 때로는 장을 보잖아요. 장을 보면 사람들이 옆에 있기 때문에 소리가 들릴까 봐 속으로 하다다다다다 하면서, 그러면서 장을 봤어요. 응? 어떨 때는 막 그렇게 하다가 내가 그 방언에 도취하면 나도 모르게 내가 지금 이 순간 마켓에서 사람들이 다 있는데 방언을 하고 있다는 자체를 잊어버리고 모르고 나도 모르게 막 큰 소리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 정신 차리고 보니까 사람들이 날 쳐다보고 있어. 미친 줄 아는 거죠. 저 여자가 좀 미쳤구나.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 진짜 방언을. 응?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방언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그 지경을 계속 넓혀주신 거였어요. 막 넓혀주신 거. 그러면서 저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조금 이게 내가 조금 드러나는 것 같은데 그냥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그냥 사람들을 보면 불쌍한 거야. 내가 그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난 저걸 아는데 저게 얼마나 힘들다는 거. 그러니까 저 사람을 놓고 너무 불쌍하니까 막 기도를 해주는 거야. 그 사람을 놓고. 응? 그냥 뭐 그 사람 앞에서 한 게 아니야. 뒤에서. 응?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뭔가가 막 그 성격 저러면 안 되는데 저렇게 그냥 막 이기주의적으로 저렇게 그냥 막 자기가 화도 내고 막 그 괴로워하면 안 되는데 왜? 난 저 사람이 괴로워하는 거, 저 사람이 혈기 내는 걸 알아. 왜? 너무 화나니까 저 상황에서는. 그게 너무 이해가 되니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하면 뭔가 더 늦어지고 저렇게 하면 보응을 받는데 나는 저렇게 했기 때문에 보응을 받았고 나는 저렇게 혈기를 냈기 때문에 내가 늦어졌어. 응? 난 그걸 알기 때문에 저걸 하면 안 되는데 저게 너무 불쌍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 뒤에서 저 사람 제발 혈기를 내지 않게 해주세요. 저거를 깨닫게 해주세요. 저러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해야 되는 걸 저 사람은 모릅니다. 응? 저는 그 고통을 당했단 말이야. 난 누구 하나 가르쳐준 사람도 없고 누가 나를 위해 중보기도 해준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그게 너무 불쌍해. 그러니까 그 뒤에서 그 기도를 해준 거야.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이게 알고 봤더니 중보기도였더라고요. 중보기도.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하는 마음을 주셨고 그런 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은사를 부어주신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 사람을 놓고 막 뒤에서 기도하다 보니까 뭐가 생각이 나, 뭔가가. 말씀이 생각이 나지 않으면 뭔가 저 사람이 이렇게 될 것 같은 거, 뭔가가 저 사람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뭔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방법들이. 응? 그게 성령님이 주신 거죠. 그렇다고 그것이 무슨 예언의 은사, 통변의 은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그냥 중보 기도로 끝나는 거예요. 중보 기도를 했을 때에 오는 감동일 뿐이지 그것이 통변이라든가 예언의 은사는 아직 아닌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해요. 이럴 때 무슨 생각이 나고 뭐가 번뜩하면, 아, 내가 뭔가 통변의 은사 받았어. 아, 내가 뭔가 예언의 은사 받았어. 내가 뭔가 무슨 어떤 환상을 받았어. 이러는데 그건 아니에요. 아직은 그냥 중보 기도를 통한 감동일 뿐이야. 성령님이 주신 감동일 뿐이야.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냥 너무 오버하시면 안 돼요. 응? 그래서 그 감동을 받은 거지, 나는. 그 감동이야. 그래서 하나님한테 또 물어보는 거야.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생각이 번뜩번뜩 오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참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제가 이 얘기를 해도 될까요? 만약에 하나님이요, 해도 된다면 마음에 평강이 와요. 그런데 지금 얘기하면 안 돼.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뭔가 불안함을 줘요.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그대로 그냥 순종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또 순종을 안 해. 그냥 마음이 급하고 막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자기가 막 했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그냥 막 얘기를 해. 성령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여러분, 여기서 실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오히려 사이가 벌어지고 꼬일 수가 있습니다. 응? 오히려 좋은 관계였는데, 기도를 해주는 좋은 관계였는데 이게 마귀를 까 그때 틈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게 전부 훈련이란 말이에요. 응? 그걸 해야 돼. 항상 물어봐야 돼. 성령님께 요만한 것부터 큰 것까지 일일이 다 물어보셔야 되는 것이 은사자들의 임무입니다. 임무. 왜? 우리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순간 성령의 감동을 줘서 우리는 그것을 해낼 수 있는, 감동을 주면 감동대로 말하는 그냥 통로일 뿐이야. 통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마시잖아요. 마실 때 그냥 마실 수도 있고 빨대를 넣어서 먹잖아. 빨대 역할을 하는 것뿐이야. 은사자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응? 그러니까 그냥 그 역할, 빨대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것뿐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린 껍데기야, 껍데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몰라 우리는. 뭔가 내가 아는 거, 뭔가 내가 해낼 수 있는 거, 뭔가 내가 대단한 사람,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착각이야, 착각. 우리는 텅 빈 빨대일 뿐이야. 응? 응? 자, 그거를 여러분이 꼭 인식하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전부 기초 작업입니다. 이게 전부 어떤 예언의 은사를 받을 수 있는 그 조건이에요. 그게 갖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응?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이요, 방언을 이제 엄청 많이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하나님이 은사를 주느냐 안 주느냐는 하나님의 마음이신데, 내가 어떤 조건들이 빨리 갖춰지게 되면 그 은사가 빨리 와요. 응? 그러니까 제 경우에는 예언의 은사가 빨리 온 거죠. 실은 제가 나중에, 그러니까 후에 생각을 해보니까 아, 굉장히 빨리 온 거예요. 왜? 기초 작업이 빨리 된 거죠. 저는 빨리 되고 계속 성령님한테 물어봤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그 허물어지는 거 없이 이렇게 튼튼하게 계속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빨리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빨리 주시고 빨리 쓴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은사를 받아서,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기본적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내가 그 자를 불쌍히 여기고 계속해서 꾸준히 중보기도를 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중보기도를 했을 때 받은 감동을 성령님한테 일일이 물어보고 전달하는 그 마음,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응? 여러분, 은사자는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텅 빈 사람이야. 텅 빈 빨대일 뿐이야. 그래서 날마다 회의를 해야 돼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나와 회의를 해야 돼요. 회의를. 회의해서 회의된 결과가 전달이 돼야 돼. 이게 예언의 은사자의 직분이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성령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님, 이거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됩니까? 이거 잘못 얘기하면은 시험에 100% 들어. 근데 그냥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영혼을 살리는 게 목적인데.
말 한 번 잘못해서 영혼이 오히려 죽어. 응? 그러니까 성령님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응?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분과 회의를 해야 돼. 성령님과 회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토론을 나눠야 되고. 응? 아니 목사님 뭐 성령님 음성이 들려야 토론을 하든지 말든지 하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자 토론을 하는데 성령님 이건 어떻게 하죠? 그럼 성령님 응 그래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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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바로 얘기를 하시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냥 일방적으로 물어보시는 거야. 성령님 내가 내일 누구누구와 이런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됩니까? 좀 가르쳐 주시고 대화를 나눌 때 성령께서 하실 말을 내 입에 집어넣으셔서 하게 해주세요. 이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 기도 자체가 성령님과 회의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응? 제 말은 그 말이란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꼭 돼야 된다는 거야. 이게. 여러분 이게 돼야 된다는 거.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 이게 기초 훈련이 잘 돼요. 건물을 지을 때 기초가 튼튼하게 아주 단단하게 정확히 탁탁탁 되면은 그 건물은 평생 무너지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떠한 일이 있어서 폭격을 받지 않는 이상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응? 지진이라든가 그런 일이 없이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응? 그래서 이 예언의 은사를 받으려면 이런 중보기도를 하는 마음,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영혼에 관심 있는 마음, 어떠한 작은 일도 성령님과 회의를 하고 토론하고자 하는 이 마음, 이게 분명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야 예언의 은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어 있어야 돼요. 기초작업이. 그러면서 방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먼저 무조건 돼야 돼요. 1년이 되건 2년이 되건 3년이 되건 계속 훈련이 되면 성령께서 감동을 주세요. 어느 정도 됐구나. 그러면서 샘플을 주신단 말이에요. 이제 요거는 이제 다음 편에 할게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예언의 은사를 받고 싶으면 지금부터 이 기초 공사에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없이 어떻게 해. 제가 어떤 분을 보면요, 이메일이 이렇게 왔어요. 많이 오셨어, 이런 분이. 목사님, 제가 목사님의 영상을 통해서 방언을 받은 지 6개월 됐는데 저도 요 목사님처럼 지금 예언의 은사를 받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지금 빨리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받은 지 2주 됐다고 하신 분도 있었어요. 2주 됐다고 하신 분. 2주 봤는데 통변의 은사를 지금 받고 싶어요. 빨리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 여러분, 이런 식으로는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위험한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실수들을 너무 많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자기가 영광을 받고 자기가 막 드러내려고 그래. 자기 자신을. 굉장히 위험합니다. 2주 만에 몇 달 만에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무조건 기초공사를 무조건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하고 그 훈련을 계속해. 이것만 하면 돼. 이거를 빨리 되고 제대로만 되면 다음 순서는 딱딱딱딱 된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셔야 돼요. 기도로 예언의 은사를 받으시고 싶으신 분은 그거를 해야 돼요. 중보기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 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응? 그리고 그 주위의 사람들을 놓고 중보기도를 해야 돼. 그리고 방언기도 많이 해야 되고, 성격을 봐야 돼요. 성격을. 네, 성격 보고. 그러면서 정말 성령님과 늘 토론해야 돼. 회의를 해야 돼. 응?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응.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부터 하시면 예언의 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